배고프다.
슬슬.
근데 저, 저 요즘 <laughs> 마른 일일 일식 한다고 하고 있는데 제가 닭가슴살 지금 발을 세 개짜리를 사놓고
아,
네.
이틀 전에 샀거든요. 그걸 저녁마다 하나씩 먹으려고.
그거, 그 냉장고에 세 개가 그대로.
하나도 안 먹었어요 지금. 저녁을 먹고 있어요 그냥 지금.
아, 사실 어제 저녁 안 먹으려 했는데 <laughs> 엄마가 그거 줘가지고
음.
전 뭐 먹지 하고 있는데 주셔가지고 좋았어.
그리고 어제 안 먹으려 했는데 연호 어머니께서 주셔가지고 또 저희끼리
김치만 줄 줄 알았는데 닭 콩탕을 또 엄마가 해오고
저희끼리 또 야, 야, 이거는 어머님 정성인데 안 먹으면 진짜 예의가 아니야. 이거 진짜 나쁜 사람이야.
진짜 나쁜 아이구나.
어, 이, 어, 이건 먹어, 이건 먹, 먹지 않으면 안 되지 않을까?
그렇게 해서 먹죠. 맞아, 그랬죠.
음, 라는 얘기를 해서 그 저거
먹었죠.
네, 먹었습니다. 결국 먹었어요.
그 밥도 밥도 너무 맛있어가지고
밥도 엄청 주셨어요.
맞아, 맞아.
그게 아,
밥도 그 밥도 저희가 원래 밥을 안 먹고, 예, 이거 닭만 먹으려 했는데
오랜만에 먹으면 집밥.
아, 그 찰밥이 와,
밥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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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밥 같은 거였어요, 그죠?
맞아, 맞아.
예, 그 콩이랑
그래서 야, 이거는 이거는 살찐 게 아니라 약이야. 약은 먹어줘야 돼. <laughs> 그래서 먹었어.
야, 이거 먹어야지! 하면서.
<laughs> 야, 이거는 약이야. 이건 보약이야. 이런 거는 진짜 이러면서 막 먹었어.
찰 찰밥 느낌.
찰밥에 안에 막 어, 좋은 것도 많이 들어가고 음.
콩이랑 귀리랑. 맞아.
너무 좋았어요. 그건 약이었어 진짜. 자기 합리화가 아니라 정말 팩트.
오랜만에 좀 건강해지는 기분이었어.
음, 팩트지.
김치랑 이런 거 먹으니까 그 무가 또 소화 효과가 좋아요.
뭐요?
무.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항상 어렸을 때부터 면을 먹을 땐 무를 먹어라. 그래서 제가 항상 단무지랑 치킨무랑 그런 걸
아, 맞아요. 아, 저희가 그래도 어제 그 라면 사올까 하다가 야, 이 닭, 이 닭볶음탕에는 무조건 라면 사리가 들어가줘야 될 것 같은데 라면 사서 면만 넣어서 끓일까 하다가 아, 거기까지는 안 될 것 같다.
그때부터 습관이었습니다. <laughs> 안 사왔죠.
아, 면 넣었어야 되는데.
근데 면 넣었으면 못 먹었을 것 같아 난.
진짜 진짜 맛있었을걸?
배가 너무 불러 근데.
아, 나도 어제 좀 배부르겠어.
어.
오늘 다 먹었지 이제.
다 먹었어. 강, 그 강민이랑 그 뭐야 용승이 이 인분 주고.
동생이.
맛있겠다.
아, 밥 넣어서 볶음밥 하면 진짜 그게 맛있는데. 왜냐면 살이 닭 살이 좀 떨어지기 때문에 좀 끓여가지고 그 살 볶아서 김가루에 참기름 뿌려서 먹으면 그냥
맛있지. 양념 조금 묻혀서.
그 김치 그냥 그 위에 올려가지고 먹으면 그냥 끝나는데 그거.
예.